자, 그러면 우리 아, 이제 콜레라부터 보실 차례죠. 그래서 이백사 페이지 콜레라 보시면, 그럼 콜레라 같은 경우 어, 앞에서 원인균 볼 때 이거 비브리오 붙었던 거죠. 그래서 비브리오 콜레라가 원인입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이 콜레라 하면은 아, 이 병원체가 앞에 비, 세 번째 콜레라 같은 경우도 앞에 병원체에 비브리오가 붙어요. 콜레라, 아, 비브리오가 붙기 때문에 우리 앞에서 했던 장염 비브리오의 특징하고 되게 비슷한 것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얘도 그람 음성에, 그 다음에 그람 음성이니까 포자 안 만들죠. 포자 안 만드니까 열에 약하고요. 그래서 육십 도로만 가열해도 충분히 예방이 가능한데, 아, 근데 생긴 모습이 좀 특이해요. 바나나 내지는 콤마형입니다. 바나나 내지는 콤마형으로 생겼고요. 얘도 단모성 편모가 있었죠. 편모가 있어서 운동성은 있어요. 근데 협막은 없고요. 근데 여러분 이 비브리오 콜레라의 원인균을 보니까 이 콜레라의 원인균은요, 콜레라 독소를 생성하는 균들이 원인이에요. 그래서 대표적인 게 오, 오원입니다. 오원. 오항원 중에 첫 번째 오원인과 오백삼십구인데요. 주로 집단 발병이 되는 거 오원이라고 보시면 돼요. 좀 더 구체적인 얘기는 우리나 오늘 이제 나눠드렸던 프린트 구체적인 것들이 있으니까 나중에 꼭 한번 읽어두세요. 어, 그 내용을 줄이면 그래요. 아, 비브리오 콜레라의 그 콜레라균도 되게 많아요. 근데 그 중에 아, 집단 발병을 주로 일으키는 건 오원이고요. 그 외에도 오일삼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 보면 이제 뭐 그 병원체의 특징은 되게 그, 아, 장염 비브리오하고 비슷하지만 바나나 또는 콤마형으로 생긴 모습이 좀 다르죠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, 어, 반드시 염이 있어야지만 잘 자라는 균은 아닙니다. 염을 좋아, 뭐 염이 있으면, 염이 있어도 크게 문제가 안 되지만 염이 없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강에서도 문제가 되고 얘는 바다에서도 문제가 다 됐었죠. 강, 바다 다요. 우리 왜 장염 비브리오는 어때요? 바다에서만 문제가 됐잖아요. 근데 얘는 강, 바다 모두에서 문제가 다 됩니다. 그래서 특히 인도의 갠지스강 유역에서 오래 발원한 거잖아요. 콜레라가 강 유역에서. 또 우리나라에서 보면 또 바다에서도 발생을 하거든요. 어, 회 같은 거 먹고도. 그러니까 강, 바다 모두 문제가 돼요. 왜냐하면 반드시 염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강에서도 문제가 되고, 그 다음에 염이 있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염도 어느 정도 있는 거 좋아해요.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도 어, 둘 다 강과 바다 모두에서 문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감염 경로를 보면 환자, 보균자의 분변하고 있는 구토물을 통해서 콜레라균이 나와요.
콜레라균이 나오고요. 이거에 오염된 물과 음식물을 통해서 전파되기 쉽죠. 그래서 특히 동남아시아나 이쪽에 갔을 때 물 같은 거 되게 주의할 필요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, 음식물이요. 특히 그 음식물 중에 뭘까요? 어패류가 문제가 됩니다. 어류, 생선 종류들. 이런 애들을 회로 먹었을 때 특히 주의할 필요가 있죠. 자, 그 다음에 잠복기를 보시면 수시간에서 오 일 정도. 평균 한 사, 저기 이십사 시간, 보통, 보통은 이십사 시간 이내에 발병하는 경우가 많아요. 어, 얘는 몇 시간 만에 또 발생하죠. 잠복기가 어때요? 짧아요. 잠복기가 짧은 게 특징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증상을 보시면은요, 심한 설사, 쌀뜨물 같은 설사를 하는 게